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들을 보냈을 때에 그는 진리를 증언하였다. 나는 사람의 증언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런데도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은 너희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은 타오르며 빛을 내는 등불이었다. 너희는 한때 그 빛 속에서 즐거움을 누리려고 하였다. 그러나 나에게는 요한의 증언보다 더 큰 증언이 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완수하도록 맡기신 일들이다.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마이크 음량이 좀 짱짱해졌죠? 아니요? 제가 좀 올렸어요. 네, 주임 신부님도 좀 감도가 약한 것 같다고 해서 올렸습니다. 아, 아무튼 오늘 복음은 이제 요한 복음인데요. 언뜻 보면은 좀 어렵죠? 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을 변호하시는 장면입니다. 나를 좀 믿어라, 이 얘기입니다. 하도 안 믿으니까. 사실 예수님은요, 어, 사람의 증언이 필요해요, 안 해요? 아, 필요 없어요. 그쵸? 사람의 증언이 사실 필요하지 않으신 분인데, 사람이 증언이 없어도 충분히 당신을 드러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신데, 에, 뭐랄까요? 더 많은 이들의 구원을 위해서 겸손하게, 어떻게 보면 세례자 요한의 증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렇죠? 되게 겸손한 모습이죠. 내가 왔다 하면서 막 기적을 부리고, 이게 아니라 겸손하게 요한의 구약에 예언된 그대로, 구약의 예언자, 예언자가 예언한 그대로의 모습 안에서 어, 어, 나타나시죠.
세례자 요한도 참 대단한 게 보면 예수님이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써 알아보잖아요. 예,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라고 딱 알아보는 장면이 있죠. 아무튼 오늘 복음에서 중요한 핵심은 이제 그 뒤에 나옵니다. 우리 이 말을 알아들을 수 있어야 돼요. 나에게는 요한의 증언보다 더 큰 증언이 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완수하도록 맡기신 일이다. 일들이다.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말을 오늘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 이 말을 이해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고 닮아가는 은총을 누릴 수 있게 될 겁니다. 어, 당시 그러니까 예수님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 역시 예수님을 믿는 것을 어려워했습니다. 그렇죠. 심지어 예수님과 함께 살았던, 삼 년 동안 함께 살았던 제자들도 믿기 어려워했어요. 그래서 안 믿고 또 안 믿고, 그죠? 가르쳐줘도 못 믿고 계속 그랬습니다. 긴 여정을 거친 후에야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었죠. 그리고 성령을 받고 예, 세상을 향해서 내가 믿는 예수님을 선포하기 위해서 목숨까지 바쳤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근데 오늘날에는 어때요? 오늘날에도요, 믿, 믿지 못할 장애물들이 너무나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신앙인들이 어떤 의혹, 의문들 속에서 나 이제 예수님 못 믿겠어, 이렇게 선언하고 있어요. 다 떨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열심한 신앙인들, 여기 계신 분들은 열심한 신앙인이죠? 아닌가 봐요. 열심한 신앙인들조차 어떠냐면 믿음을 힘들어합니다. 믿음을 힘들어해요. 아직 선포까지 가지 못해요. 그리고 그래서 어떻게 사냐면요, 믿음을 흉내냅니다. 믿음을 흉내내요. 이렇게 하면 믿는 것처럼 보이겠지? 라면서 믿음을 흉내내고 살아가고 있어요. 흉내내시는 분? <laughs> 아, 그 이유는 무엇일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힌트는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복음을 읽죠. 복음을 읽고 예수님의 삶을 묵상합니다. 맞죠? 그걸 도와주려고 제가 강론도 하고요. 그렇죠? 근데 예수님께서 하고 계신 일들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어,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이 예수님을 증언하고 그것을 묵상하고 바라보는 이들에게 구원을 주는데 그걸 알아보지 못합니다. 이유는 뭐냐? 예수님의 온 삶, 강생에서부터 부활까지 온 삶을 우린 지금 기억하고 기념하죠. 매일 미사 때, 그죠? 기억하고 기념하고 관상하고 있는데 이게 살아내는 걸로 연결되지 못하는 이유는 예수님의 어떤 이 삶에 내가 뭐랄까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온 삶으로 증언하고 계시는 것을 내가 바라보는 것을 게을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좀 말이 어렵게 나오네. 좀 더 풀어보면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사랑이었습니다. 그렇죠? 강생에서부터 죽음에서부터 부활까지 다 사랑이었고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예수님께서는요, 하셨던 일이 뭐냐면 다 뭔가를 다 회복시켜 주셨어요. 고쳐주시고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삶을 정화시켜 주시고 가르치시고 배부르게 하셨고 목숨을 살리셨고 마침내 죄를 없애셨죠. 이거를 다 한번 종합해 보면 어때요? 우리의 본래 모습을 찾아주신 겁니다. 다리 저는 이들은 걷게 하고 눈이 먼 이들은 보게 하고, 그죠? 죄 속에 물들었던 우리의 삶을 죄를 없애주고, 그죠? 그렇게 해주시는 온 삶을 살았죠. 그죠? 어, 믿는 이들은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지금 사실 묵주기도예요. 묵주기도입니다. 아, 믿는 이들은요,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을 묵상하면서 닮아갑니다. 반드시 닮게 되어 있어요. 그분의 삶을 묵상하면요.
그래서 예수님하고 똑같이 누군가를 살리고 누군가를 회복시키고 누군가를 배부르게 하고 예수님처럼 죄를 없애는 삶을 시작할 수밖에 없어요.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예수님을 닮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삶을 계속해서 묵상하는 사람은요. 근데 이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들, 어떻게 보면 묵주기도를 건성건성하는 사람들은 어떠냐면, 우리 맨날 복음 듣고 묵주기도 신비 묵상하면서도 예수님의 삶을, 삶하고 내 삶하고 분리시켜버립니다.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예수님의 삶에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을 보지 못하고 예수님의 삶하고 내 삶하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분리를 시켜요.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을 보면서는 아, 그냥 끔찍하게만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닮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보질 못해요. 그리고 부활이 마치 꾸며낸 얘기처럼 어, 살게 되죠. 사실 그 성모 찬송을 보면 제가 지난 강의 때 했던 얘기인데, 성모 찬송 기도합시다 하고 나서 뒤에 어떻게 하죠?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삶과 죽음과 부활로 저희에게 구원을 주셨나이다 하잖아요. 예. 그거에 대한 묵상이 연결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보면요, 묵주기도를 잘 해서 예수님의 온 생애를 묵상해 내는 사람은 아까 말한 것처럼 누군가를 살리고 나는 죽는 삶을 선택해요. 근데 반대로 묵상을 해내지 못한 사람은 내가 살기 위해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죽이는 삶을 끊임없이 반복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있고 누군가를 끊임없이 화내고 있고 미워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삶을 묵상해내지 못한 사람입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이 세례받았다는 게 나에게 전혀 의미가 없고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변모하셨다는 거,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의 삶하고 연결시키지 못하는 사람들이 보통 나를 위해서 살면서 누군가에게 계속 상처를 주죠.
아, 오늘 말이 좀 어렵게 나가고 있어요. 그죠? 알아듣고 계세요? 알아듣고 계시죠? 성령께서 함께 계시라. <laughs> 음, 암튼 묵주기도를 바치면 우리는 자신에게서 죽게 됩니다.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게 됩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묵주기도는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를 생의 전부로 여기게 만들게 되고, 우리의 맥박이 예수님의 맥박과 성모님의 맥박과 함께 뛰도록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대로 바친 묵주기도는 반드시 열매를 맺고 삶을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우리의 부족한 인성이 그리스도의 신성과 하나 되도록 만들어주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성체송도 이런 말이 나옵니다. 우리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네. 그분은 우리의 비천한 몸을 당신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바꾸어 주시리라. 이렇게 될 겁니다. 아무튼 지금 느낌상 제가 설명을 좀 잘 못해드린 것 같아요. 아니에요? 됐어요? 네. 아무튼 그분의 삶을, 삶에서 눈을 떼지 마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일 년 동안 전례력으로 많은 것들을 기념하고 있잖아요. 특별히 예수님의 생애를요. 그리고 묵주기도에서도 예수님의 생애가 다 기억되고 있잖아요. 이거를 계속해서, 예, 눈을 떼지 마십시오. 안 그러면 순식간에 어떻게 되냐면 세상이 말하는 삶의 가치관과 행동 방식에 오염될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누가 나를 모욕하거나 잘해주지 않을 때 내가 살기 위해서 같이 맞받아칠 수밖에 없는, 그쵸? 그래서 그들이 평화를 얻는 방식에 끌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누가 나를 모욕하더라도 예수님의 생애에 눈을 고정한 사람은요, 어떻게 되겠어요? 네. 예수님이 말한 삶의 방식으로 살면서 그마저도 살리게 되겠죠.
아, 암튼 묵주기도는 늘 말씀드리지만 관상기도입니다. 아셨죠? 예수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것을 게을리하지 마시고 예수님과 눈을 마주치고 예수님과 대화하면서 그분의 삶이 내 삶하고 닮아갈 수 있도록, 내가 그분의 삶하고 닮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묵주기도 신비 잘 묵상하고 바치시기 바랍니다. 아멘.